도대체 그 꿈틀리 주민들이 누구냐 했는데 여기 다 계시네요.
다른 비행기를 탔지만 또 같은 곳에 음. 갔다 왔잖아요.
너무 행복했던 그때를 같이 기억하는 사람들이니까.
이런 나라가 또 있구나.
공통분모를 가진 분들이 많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.
아이들 그 표정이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남거든요.
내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내 주변 사람들이 행복해야 한다라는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느끼게 되었었고,
아이들을 위해서 갔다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저를 위해서 간 거더라고요.
아이와 갔다 오지 않은 아버지는 아버지로 불리지 마라.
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.